62번 보겠습니다. 이진법 1012를 10진법으로 계산하면 얼마인가 라고 했죠. 거꾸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1의 숫자죠. 이진법 첫 번째는 1 곱하기 2의 0제곱이죠. 그리고 두 번째 얘를 더해주고요. 1 곱하기 2의 1제곱, 그리고 세 번째는 0이죠. 2의 제곱인 자리고요. 그리고 네 번째 1이죠. 1 곱하기 2의 세 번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계산해보면 1 더하기 2 더하기 0 더하기 8이 나오죠. 11이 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69번 보겠습니다. 빨강, 초록, 파랑 RGB선이죠. RGB 계열의 색상에 각각 4비트씩 할당된 총 12비트 plane을 사용하는 그래픽 장치에서 동시에 표시할 수 있는 색깔의 개수를 물어봤죠. 네모칸 하나를 1비트라고 하면 여기 4비트, 4비트, 4비트 총 12비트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빨간색 R, 그리고 그린, 초록, 그리고 파란색 이렇게 RGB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는 기계는 한 비트당 0이나 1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둘 중에 4비트 4개의 제곱을 하고 거기다가 총 RGB 세 가지 색깔이죠. 세 가지 색깔을 더 제곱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2의 4제곱은 16이죠. 16의 세제곱은 4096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70번 보겠습니다. Surface 모델링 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surface 모델링이면 껍데기만 있는 모델링이죠. Wireframe 모델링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링 방법입니다. 1번 surface 모델링 시스템은 wireframe 모델에 면 정보를 추가한 형태다. 맞죠? 2번 곡면을 이루는 각 면들의 곡면 방정식이 데이터베이스 내에 추가로 저장된다. 껍데기에 있는 곡면 방정식이 추가로 저장됩니다. 맞죠? 3번 곡면과 곡면에 인접한 정보는 solid 모델에서 다루는 정보이며 surface 모델에서는 다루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surface 모델 이상의 버전에서는 다룹니다. Solid 모델도 당연히 다루고 surface 모델도 다룰 수 있습니다. 3번은 틀렸죠. 4번 금형 가공을 위한 NC 공구 경로 계산 프로그램에서 가공 곡면의 형상을 제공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surface 모델링부터는 NC 공구 경로 계산 프로그램이 가능해지죠. 4번도 맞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74번 보겠습니다. 오타가 있죠? 여기 X2가 아니고 Y1입니다. 수정사항 반영하겠습니다.
XY 평면 좌표계에서 두 점 P1, P2를 알고 있을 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바르게 표현한 것은, 두 점을 지나는 방정식 계산하는 공식이 있죠. 그래서 임의의 한 점 x1, y1, 얘를 P1을 잡고 y 쪽에는 y 값을 넣고 그리고 기울기에 x 쪽에는 x 값을 대입해주면 되죠. 그리고 기울기를 우리가 모르니까 기울기를 한번 구해봐야 되죠. X의 변화량, 이 x의 변화량은 p1과 p2의 x 값을 찾아서 x2-x1, 그리고 y의 변화량 y2-y1, 얘가 기울기가 되는 것이죠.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결국에는 정리를 해보면 y-y1은 기울기 x2-x1, y2-y1, x-x1. 근데 지금 보기에서는 얘를 다 전개해 놨죠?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켰습니다. 그쵸? 그 이항시킨 게 바로 1번이 되겠죠. 정답은 1번입니다. 78번 보겠습니다. B-spline 곡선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spline 곡선이라고 하면 조정점이 이렇게 있으면 조정점을 지나가는 이러한 형태의 곡선을 spline 곡선이라고 하죠. 하지만 B-spline 곡선은 조금 다르죠. Bezier spline이라고 하는데 베지어 곡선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점이 있으면 각 점과의 관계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각 점에 근사하게 이 삼각형 안을 이렇게 거의 가깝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가깝게 해서 지나가는 것을 이야기하죠. 만약에 여기 있는 조정점을 아래로 조금 움직이면 그거에 맞게 이렇게 곡선이 눌려서 이렇게 지나가게 될 겁니다. 얘가 B-spline 곡선이죠. 하나씩 보겠습니다. 하나의 꼭지점을 움직여도 이웃하는 단위 곡선과의 연속성이 보장된다. 얘를 움직인다고 해도 끊어지지는 않죠. 맞습니다. 2번 한 개의 조정점의 변화는 곡선 전체에 영향을 준다라고 했는데 이 점이 하나를 움직인다고 해서 여기 있는 곡선이 바뀌지가 않죠. 여기 이 점과 이 점과의 관계, 그리고 이 점과 이 점과의 관계, 이 삼각형 안에서의 B-spline 곡선의 형태가 변하는 것이지 그 다음 삼각형과 그 다음 삼각형의 관계에서는 변하지가 않죠. 그래서 일부분은 변할 수가 있지만 전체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그게 B-spline 곡선의 가장 큰 특징이죠. 국부적인 조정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곡선입니다. 3번 다각형에 따른 형상 예측이 가능하다. 지금도 조정점에 의해서 안쪽에 만들어지는 다각형의 형상에 따라서 어느 정도 곡선 예측이 가능합니다. 3번도 맞죠? 4번 곡선상의 점 몇 개를 알고 있으면 B-spline 곡선을 쉽게 알 수 있다. 그렇죠? 곡선상의 점을 알고 있으면 아, 이 선의 근사값에 따라서 접선을 따라서 지나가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80번 보겠습니다. 2차원 변환 행렬이 다음과 같을 때 좌표 변환 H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2차원 변환 행렬이면 XY 좌표계죠. 거기에서 지금 보면 이 대각선 방향으로 숫자가 변해 있죠. 곱하기 3이 되어 있죠. 이쪽은 X축 방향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Y축 방향이죠. 여기는 전체입니다. XY축 둘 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X축도 곱하기 3이 되어 있죠. Y축도 곱하기 3이 되어 있죠. 그 얘기는 확대가 되었다는 이야기죠. 정답은 1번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